번뇌는 안개처럼 스며듭니다. 형체는 없지만 마음의 길을 흐리게 하지요. 탐욕은 꽃을 닮은 서리이고 정냄은 스스로를 태우는 불이며 어리석음은 눈을 감은 채 별을 찾는 일입니다. 번뇌를 없애려 애쓰지 마십시오. 없애려는 마음이 또 다른 집착이 됩니다. 그저 바라보십시오. 바라봄은 먼지를 날리지 않고도 치웁니다. 마음이 고요하면 번뇌는 그저 스쳐가는 바람일 뿐입니다. 그림자는 등을 돌릴 때 길어지지만 빛을 마주하면 사라집니다. 번뇌는 이기려 할 대상이 아니라 깨달음을 부르는 손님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대는 알게 됩니다. 번뇌는 그대를 괴롭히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그대를 깨우기 위해 들른 옛 친구였음을.